안녕하세요. 저는 박순배 변호사라고 합니다. 이번에 정금 변호사라는 브랜드명으로 유튜브를 처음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열심히 활동을 해서 여러분께 좋은 정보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형사 고소장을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준 뒤에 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일 거예요. 그럴 때면 민사소송을 제기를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겠지만 저 사람에 대한 재산도 잘 모르겠고 왠지 모르게 저 사람이 나를 속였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기죄로 형사 고소할 수 있는지를 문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민사소송과 달리 사기죄는 좀 더 까다로운 요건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형사 고소하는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가 불기소 처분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것은 일반 민사상 채무 불이행과 사기죄의 성립 요건에 있어서 기망행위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민사상 채무 불이행과 형법상 사기죄 요건으로서의 기망행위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그 개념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일반 민사상 채무 불이행과 사기죄로서의 기망행위는 어떻게 다를까요? 일단 민사상 채무 불이행이라는 것은 돈을 빌렸고 그리고 돈을 빌린 거에 대해서 갚지 않았다.
그것만 주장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 대여 사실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그 사람한테 돈이 흘러간 송금 자료가 있으면 있고, 그리고 그 흘러간 그 돈의 명목이 대여금이라는 그런 명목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됩니다. 두 가지만 입증을 하면 민사상 대여 사실이 인정되고, 이에 대해서 변제 항변으로서 갚았다는 그런 변제 항변이 인정되지 않는 이상 민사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기죄에 있어서 기망행위는요, 대여 사실도 있겠지만 별도로 기망행위라는 그런 형법상 사기죄로서의 그런 요건이 필요합니다. 그 기망행위는 일반적으로 돈을 빌릴 때 변제 의사와 변제 능력이 없었다는 점이 인정되어야 되고, 만약에 그러한 변제 의사나 변제 능력이 없었다면 돈을 빌려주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이 인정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내가 돈을 빌려줄 때 그 사람이 이 돈을 가지고 어떤 사업 운영자금으로 사용한다고 해서 그 사업 운영자금이 필요하고 그 운영자금으로 사용을 된다면 이 사람이 어떤 수익을 올릴 것이라는 점이 인정되기 때문에 차후에 이 사람이 그 수익금으로 돈을 변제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겉으로는 그렇게 그 사업상 운영 자금으로 쓴다고 하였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 막대한 채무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사람에 대한 채무를 갚는 데 사용을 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채무금을 갚는 데 사용했고 별도의 재산이 없는 이상 이 사람이 변제할 의사나 능력이 없었다는 점이 추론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기망행위가 성립될 수 있고요. 그리고 판례가 말하는 전형적인 용도 사기에 해당합니다. 즉 A라는 용도로 사용하겠다고 해서 빌렸으나 B라는 용도로 사용하였고 일반적으로 그러한 용도로 사용했더라면 돈을 빌려주지 않았을 것이라는 그런 점이 인정된다면 사기죄 요건으로서의 기망행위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기죄의 요건으로서의 기망행위와 관련된 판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선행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과연 사안의 본인의 경우에 판례에서 말하는 기망행위의 요건으로서의 사례에 해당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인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변호사가 어떤 점에 있어서 속았다고 생각했는지 그런 부분을 아마 상담을 하시게 될 것이고, 어떤 점에서 내가 생각한 거와 어떤 점에서 속았다고 생각했는지를 상담을 하셔야 되고요. 그것이 결국에는 변제 의사와 변제 능력이 없었고, 그러한 변제 의사, 변제 능력이 없었다는 점이 인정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검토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 사안이 사기죄로서의 기망행위가 성립되는 케이스라고 한다면 그와 관련된 사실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제출을 해야 될 것이고요. 그와 관련돼서 참고인이라든가 거래 명세표 등의 그런 자료가 필요하다고 하면 경찰관한테 이러이러한 점을 수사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기죄 고소장을 작성할 때에는 일반적으로 기망행위, 즉 어떠어떠한 점에서 내가 속았고 만약에 상대방이 속였다는 점에 대해서 내가 알았다면 돈을 빌려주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관계가 성립된다는 점을 명확하게 주장을 하셔야 되고요. 이에 관한 증거자료를 첨부를 하시는데, 만약에 진짜로 이런 사실에 대해서 경찰관이 수사를 한다고 하면 그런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다. 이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해 달라는 수사 요청 사항을 명확하게 기재를 하시는 것이 매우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사기죄에 있어서 기망행위가 일반 민사상 채무불이행과 어떻게 다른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요약을 드리자면 사기죄의 요건에서 기망행위는 내가 인식한 사실관계는 A라는 사실관계였고, 그렇지만 B는 A와 다르게 B라고, 상대방은 A와 다른 B라고 설명을 한 경우에 만약에 내가 A라고 설명한 것과 다르게 B라는 사실관계를 알았다라면 내가 과연 상대방한테 돈을 빌려줬겠는가? 결국에는 그런 사실관계를 알았더라면 돈을 빌려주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이 인정된다고 하면 그것은 사기죄로서의 기망행위가 성립하는 것이고요. 그런 사실관계를 입증하기 위해서 수사 요청 사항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A라는 용도가 아닌 B라는 용도로 자금을 전용해서 사용했다면 그 돈을 입금받은 내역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한 입출금 거래 내역에 대한 조사를 하여 달라고 요청할 수 있겠죠. 만약에 그 돈이 흘러간 것이 사업 운영 자금이 아니고 다른 채무를 갚는 데 사용했다고 하면 용도 사기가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사기죄가 성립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 명세표에 대한 이런 조사를 요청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형사상 사기죄로서의 기망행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첫 영상 어떠셨는가요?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